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오월 오일 반백주린의 탐구생활 서른아홉 번째 주제는 울, 우리나라의 자본시장 민낯 원. 이거 원 안 붙이려고 그랬는데 이거 한 번에 다 하려기에는 양이 좀 무리가 될 것 같아가지고요. 고민하다 원을 붙였습니다. 예. 예. 돈을 많이 찍어서 돈이 많은 나라 미국. 요새, 요새 좀 시끌시끌합니다. 뭐 이백칠십육 조 에스브이비 말하는 것 같은데, 저 최근에 알았어요. 뭐 미국의 은행이 뭐 오천 개니 사천 개니 하는데 그렇게 은행이 많은 줄 몰랐고요. 예, 뭐 독일도 한 사백 개 정도로 들었었는데 하여튼 이 많습니다. 예. 그리고 뭐 이게 그러니까 하여튼 많아도 뭐 많으니까 뭐 망하는 거는 다반사라고 볼 수 있는데, 은행이 거의 뭐 십 위권 은행이죠. 그리고 이제 뭐 최근에 뭐 금리 인상 발표 어제 있었는데 그 뒤로 주가 흐름도 그렇고 이게 이제 삼월 십사일인데 뭐 육백조가 날라갔다. 그 중에 이제 미국이 제일 많고 유럽, 일본, 우리나라도 주, 금융주 주가가 이제 빠졌다 이 얘기죠. 어, 이건 어제인데 뭐 이건 오늘 기사고요. 오월 오일, 이건 삼월 십사일. 예, 뭐 장중 육십까지, 육십 퍼센트까지 폭락. 예, 하여튼 저기 지금 되게 불안감이 높고 높습니다. 이게 이제 미국발 금융이죠. 이천팔 년도에도 서브프라임 모기지론 때문에 또 전 세계를 뒤집어 놓더니 미국이 자꾸 덜컹덜컹 거립니다. 이거 이제 조만간 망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까지 들 정도인데요. 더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어, <laughs> 좀 약간 사진에서 갑자기 텍스트로 바뀌는데, 일단은 금융시장은 직접 금융시장, 간접 금융시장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고, 뭐 제가 배웠을 때는 이게 제일 금융, 제이 금융, 뭐 이거 그거 아닙니다. 은행은 제일 금융권, 뭐 저축은행은 제이 금융권, 이거 그거 아니고요. 그때는 이렇게 봤는데 이런 그 논란 소지 때문에 이런 표현은 좀 덜 쓰는 것 같은데, 하여튼 예, 직접 금융시장, 간접 금융시장 이렇게 두 개로 나눠지고요. 예, 더 자세히 나눠보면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대분류 기준으로 직접금융, 미래 이제 간접금융이 있겠죠. 소분류로 나누면 단기, 그 단기, 장기, 외환, 파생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단기에는 뭐 콜 있고, 이게 주식시장 있고 채권시장 있고, 이제 제가 채권에 대해서 예전에 설명한 적 있었죠. 뭐 통화안정증권 있고, 뭐 예. 자선유동화증권 시장. 요거는 저거라고 보시면 돼요. 뭐 예를 들어서 뭐 통신사 아니면 저기 인터넷 서비스 업체들이 매달 뭐 천억씩 매출이 난다. 뭐 그러니까는 어 월 만 원짜리 서비스를 천만 명한테 서비스해서 뭐 천억씩 매출이 나면 그게 일 년 치면은 천이백억이 되잖아요. 그 다음에 그게 십 년치가 되면 뭐 일조 이천억 이렇게 되잖아요. 그거를 앞으로 들어올 돈을 예상을 해서 증권을 발행하고 다, 그 이제 앞으로의 매출을 담보로 잡혀갖고 증권화해서 이제 돈을 만드는 거죠, 자본을. 어, 일단 이제 뭐 핵심은 요 장기금융시장의 주식인데, 이 직접금융이냐 간접금융이냐 기준을 나누는 근거는 뭐냐면, 누가 주체, 기업이 어, 뭐 상품이나 서비스를 그 시장에 공급하기 위해서 이제 투자가 필요하고 그 자금을, 투자를 필요하는 자금을 어떻게 구하느냐, 그거를 회사, 기업이 직접 하면 직접금융시장, 은행에서 빌려서 쓰면 간접금융시장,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중에 이제 직접금융시장 중에 장기금융 그리고 주식시장에 관련해서 이제 뭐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예. 예, 어, 아까 분류한 것처럼 이제 간접금융시장은 예대시장, 은행업이죠. 예금과 대출의 시장, 펀드, 예, 투자하기를 위해서 금융기관에서 돈을 모으는 거죠. 펀딩한다고 그러죠. Fundraising. 예, 그다음 뭐 위탁, 보험시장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거 뭐 소, 소분류가, 세, 세, 세분류, 상세분류까지는 안 가고, 예, 소분류 정도까지만 간단합니다. 근데 이게 크죠. 예. 그리고 아까 위에는 되게 복잡하게 됐는데요. 예전에 과거에 하-, 대한민국은, 어, 저기 금융시장이 많이 발달되지 않았고, 주로 기업이 이제 그 직접 금융시장이 발달되지 않고, 주로 기업은 아이엠에프 이전에는 주로 대출을 해서 은행에서 돈 빌려서 사업을 했다. 여기까지만 예, 구분해서 알아보자, 이런 차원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예, 이거 많이 도는 짤이죠. 구십칠 년 십이월 오일, 칠일, 육일, 칠일, 십이일 뭐 계속 뭐 부도나고 부도 부도. 저게 뭐 예, 이십 세기를 안, 이십 세기에 태어나시지 않으셨던 분들은 모를 얘기인데, 예, 뭐 구십 년생도 모를 것 같고요. 팔십 년생들은 조금 뭐 그냥 아, 어수선하구나 이런 느낌이었을 것 같습니다. 하여튼 예, 자고 나면 부도 부도, 뭐 십육 위, 뭐 금융기관 중 첫 부도, 예, 이런 날이 있었습니다. 구십칠 년도 말에요. 예, 그리고 뭐 뉴스위크, 비즈니스위크에 이런 한국이 위기다 이런 기사가 커버 스토리로 이제 났었는데 십일월 이십사일 이게 우리를 위로해 준 거, 걱정해 준 건가요? 그럴 것 같진 않, 않은데요. 예, 뭐 그 당시에 이제 요 삼월 팔일자, 구월, 요 가렸는데 구월 십팔일자입니다. 위기 아니다, 위기 아니다. 늘상 그러죠. 그러다가 덜컥, 네, 아이엠에프의 긴급 구제자금을 요청을 합니다. 아니다, 아니다 하다가 한 달 전까지만 하더라도, 아, 두어 달 전까지만 하더라도.
어, 여기 센트럴시티 뭐 그 강남, 옛날엔 강남 고속터미널이라고 불렀었는데, 예, 이게 음, 이천십삼 년 기사인데, 이게 저기 뭐 그냥 요 당시 아이엠에프 때 이게 얼마에 넘어갔었냐 뭐 이런 것들 찾으려고 했는데 기사가 없어요. 왜 없은지 이해가 안 가는데, 하여튼 요걸로 해서 이제 뭐 설명드리려는 게 이제 헐값에 인수됐다 뭐 이런, 그러니까 팔려나갔다, 이제 국, 국가의 부, 부가 헐값에 팔려나갔다 뭐 이런 얘기가 드리고 싶었는데, 요게 좀 그, 그, 그 당시 그 매각 금액을 찾지 못해가지고요. 저는 그때 구백오십억으로 기억하는데, 구백오십억인데 지분 삼십팔 퍼센트 이천이백억, 이게 뭐 하여튼 헐값에 넘어갔다는 근거가 되는데, 그거를 정확히 찾을 수가 없어서, 어, 그래서 뭐 그걸 저기 아이엠에프 시절 당시를 가늠할 수 있는 기사가 있어서 이걸 한번 했는데, 뭐냐면 아이엠에프 시절에 외국인이 이십 배 대박을 냈다, 이거를 뭐 나도 했다 뭐 이런 걸 이제 자랑 삼아 쓴 글의 근거인데, 보면은 이제 구십 년대 말 진로가 위기를 거 부도에 빠져서 그 진로의 무수익 부실 채권을 오 퍼센트, 그러니까 구십오 퍼센트 하락된 가격으로 사서 외국 골드만삭스를 비롯한 외국계 투자자들이 사가지고요. 그래서 실권 두들겨 패가지고 이십 배 차익을 얻었다. 이십삼 년에 회사는 살았고 또 회사도 팔아먹고. 네, 그래서 이제 뭐 당시 진로 채무 삼조 원 중에 하여튼 팔아서 삼조 사천억에 이제 팔아서 했는데, 문제는 뭐냐면 채권 투자자들은 벌고 이 진로 주주들은 전부 감자가 돼서 돈 한 푼 건질 수 없었다. 예, 그 당시에 이제 저기 저희 아버지 친구분, 아버지가 사십사 년생이신데 친구분 중에 가장 많이, 가장 빨리 돌아가신 분이 이 진로그룹에 거의 십 퍼센트 가까이 지분을 가지셨던 좀 은행 금융가 집안인데, 예, 그분이 화병이 걸리셔서 그런지 가장 먼저 돌아가셨어요. 예. 이게 일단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서글픈 일이죠. 어, 이, <laughs> 참, 이천 년 기사인데 참 어이가 없는 게, 그 진로그룹이 이제 뭐 망하는데, 이 진로그룹에서 이제 망하기 직전에 <clears throat> 아니 우리가 지금 잠깐 이건 뭐 어, 어떤 데 흑자도산 뭐 이런 얘기까지도 하는데, 일시적으로 돈이 막혀서 그런 거니까 조금 시간을 주면 우리가 잘 회복하겠습니다 이랬는데, 이거를 진로 건설과 진로 유통이 신청을 했는데 채권을 인수한 골드만삭스에서 이거를 법원에다가 취소 신청을 내버렸어요. 이게 당사자는 여긴데 어찌됐든 살려달라고 했는데, 응? 채권단에서 물론 이게 이제 채권단의 동의가 필요하지만 취소를 직접 신청해버리는, 뭐 당시에 나라는 뭐하고 있었는지, 이 재판부는 개념이 있는 건지, 뭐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그냥 그 헐값에 주워 먹으려는 사람들, 그들의 이해관계에 충실하게 행동했던 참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죠.
음, 그러면 이제 이렇게 이제 아이엠에프 때 뭐 국민의 재산과 그 다음에 재산을 상실함으로 인해서 생명까지도 일, 잃었던, 이룰 수 있는 그런 일들이 왜 어디에서 시작됐느냐? 일단은 금융, 이제 우리가 지금 금융을 중심으로 얘기를 하잖아요. 당시에 이제 구-, 종합금융사라는 게 있는데, 뭐 뒤에 다시 또 얘기가 좀 있을 텐데요. 어, 이 종합금융사들이 이제 해외 자금을 빌리는 거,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우리나라 금리가 높았고 해외에서 빌리면 저리로 빌릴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그 사업을 전담으로 하는 회사들이 이제 종합금융사인데, 이들이 해외에서 돈을 빌립니다. 단기로 빌리고 단기 비중과 장기 비중이 이래요. 그러니까 단기로 빌리는 게 많죠. 이건 뭐냐면 단기 금융이, 그러니까 단기는 일 년 이하니까 이자율이 싸요. 그래서 단기로 많이 빌리고, 그 다음에 이제 회사에다 빌려주죠. 그러면 보면은 단기는 적고 장기는 비중이 많아요. 이건 뭐냐? 이건 싸게 빌려서 비싸게 이자율을 높게 빌려주는 거죠. 더 마진을 보려고요. 그래서 이렇게 그 저기 밸런스가 안 맞는 거죠. 그러면 이런 것들은 금융당국이 야 니네 이렇게 단기를 빌려갖고 장기를 빌리면 나중에 상환 요구할 때 어떻게 감당할래? 이러면서 금융당국이 규제를 해야 되는데, 당시 우리나라 수준이 뭐 지금도 대단한 수준은 아닌데 그렇게 금융당국이 제대로 관리를 했었을까요? 하는 좀 답답함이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약간은 여담인데, 이 문제 때문에 이제 대기업들이 이제 뭐 흑자라는 회사도 돈을 갑자기 달라고 그러면 망할 수밖에 없잖아요. 기간 내에, 약속 기간 내에 못 갚고요. 보통 단기는 이제 그 다음에도 자동으로 웬만하면 연기가 되는데 그걸 뭐 연기를 안 시켜주겠다 이래 버리니까 기업에서 이제 흑자 도산이 되는 거죠. 근데 여러분 혹시 그 아이엠에프 때 우리나라 대기업 집단에서 크게 데미지를 안 입은 기-, 재벌 그룹이 있다면 기억나시나요? 어떤 그룹인지? 예, 다음 페이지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재벌 그룹은 바로 <laughs> 현대그룹입니다. 왜냐? 어, 이게 이제 그 저기 정주영 회장님이, 예, 저는 저기, 저기 회장님 돌아가시기 전에 그때 이제 대북 사업 때문에 이제 아산이 돈이 없어가지고 일본에 돈 빌리려고 하실 때 저는 이제 일본에서 이제 한국으로 귀국하려고 하다가 이제 아마 그때가 하네다 공항이었던 것 같아요. 거기서 이제 돌아가시기 전에 이제 실물을 처음으로 가장 존경하는 기업인인데 직접 뵀었던 기억이 있는데요. 일단 예, 이분이 음, 구십삼 년도에 이제 대통령 출마했을 때 포스터 사진입니다. 경제 대통령, 통일 대통령, 뭐, 뭐 대통령 하셨어도 잘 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드는데요. 이제 문제가 뭐냐, 이렇게 대통령 출마하시고 떨어지셨잖아요. 그래도 어, 득표율 꽤 높았어요. 거의 이십 퍼센트대인가 뭐 그랬던 것 같은데, 떨어지고 나니까 이제 이 와이에스 정부인가요? 거기서 이제 탄압을 받습니다. 그 탄압이 뭐냐? 뭐 멀쩡한 기업을 이렇게 때려잡을 수는 없고, 돈을 싼, 그러니까 이자율이 싼 저, 단기 금융을 못 쓰게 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그다음 국내 금융권에도 좀 이제 뭐 현대그룹에 돈 빌려주면 이제 뭐 약간 그 저기 눈치도 보이고 뭐 이랬을 수 있어가지고 현대그룹은 오로지 장기, 장, 이자율 비싼 장기 금융만 쓴 거예요. 그 다음에 해외 쪽에서도 또 국내에서 잘 안 빌려지면 해외 가서 빌리려는 노력도 했었을 것 같고요. 그래갖고 아이엠에프가 딱 터지니까 저기 회사 대출이 대부분이 장기니까 급하게 갚을 게 없, 없는 거죠. 그러니까 아이엠에프 때 거의 끄떡이 없었던 걸로 저는 그렇게 합니다. 그렇게 또 여기 현대그룹에 다녔던 친구한테 들었고요. 하여튼 이런 <laughs> 나쁜 일이 그 또 이게 또 저기 또 좋은 결과로 됐었던 그런 사례도 있었습니다. 여하튼 저기 뭐 아주 건강한 신체 건강한 그 남성도 뭐 갑작스럽게 심장마비 쇼크가 온다거나 숨을 못 쉬게 한다거나 이러면 뭐 숨 못 쉬게 하면 뭐 한 삼 분이면 웬만하면 기절하거나 이제 죽을 수도 있을걸요. 기업도 마찬가지입니다. 금융이 응? 심장같이 펌, 펌프질을 해가지고 온몸에 피를 돌게 하듯이 금융이 이 저기 박살이 나면 기업들이 다 무-, 무너지는데요. 요 책 제목은 이제 시장의 기억이라는 책에 이제 일부 목차에 제가 좀 목차만으로도 좀 설명이 많은 게 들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이렇게 떠왔는데요. 국가부도 소용돌이 한꺼번에 무너진 대기업과 금융 시스템. 금융 시스템, 물론 이제 저기 우리나라가 뭐 당시 문제가 있었지만 이제 금융 시스템이 무너지면서 대기업이 날아간 거죠. 볼까요? 구십일 년도 금리 자유화, 만능 자금줄이 된 씨피, 독사과를 문 기업들의 몰락. 예. 이제 돈을, 이 씨피가 이게 어떤 씨피인지 모르겠는데, 돈을 그 쉽게 빌려, 빌리게 하니까 또 무리한 사업을 해가지고 이제 기업들이 몰락이 된 단초가 아니냐, 이런 얘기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종합금융사, 아까 종금사 얘기했죠. 지방 단자회사의 폭주, 그 끝엔 국가부도의 날. 이거 저기 이 국가부도의 날이라는 영화가 있잖아요. 그래서 요걸 타이틀 쓴 것 같은데, 이게 이천 년도에 나온 책이니까 이 이게 좀 이, 이 영화에서 지적 안 한 부분이 있어요. 왜냐면 종합금융사가 아까 그 단기로 돈을 빌려갖고 장기를 빌려줘서 문제가 됐다, 파산했다 이건데, 그러면 이 국가부도가 아니라 종합금융사 부도 이렇게 끝났어야 될 일이 왜 국가부도로 갔냐. 예, 저는 이거는 정말, 그러니까 사람이 그 돈을 빌린 사람이 돈을 못 갚으면 이게 물론 이제 저기 어려운 사정이야, 돈 빌린 사람이 어려우니까 돈을 빌렸겠죠. 그렇지만 돈을 빌려준 쪽도 어려움에 봉착하게 됩니다. 왜냐면 자기 돈이 떼이니까. 그래서 이제 그 우리가 이게 망하더라도 협상이라는 할 수 있는 거예요. 야, 내가 좀 형편이 안 되니까 뭐 이걸 좀 나눠서 갚을게. 내가 갚으려고 노력을 할게. 이자가 부담이 되니까 이자도 좀 깎아줘. 이런 협상의 여지가 있는데, 저는 이거, 당, 이거 이 부분은 분명히 나중에, 아, 지금 시간이 너무 많이 지나고 어쩔 수 없지, 없지만, 이거, 왜 이거를 국가가 이거를 보증, 보증을 해줬냐. 보증을 해주니까 얘네가 무너지니까 국가가 책임져야 돼. 국가도 감당을 못하니까 국가 부도까지 확대된 건데, 이건 정말 미친 짓이에요. 뭐 아르헨티나 같은 거, 뭐 해외 남미 같은 데 보면은 뭐 국가 부도가, 그러니까 국가 부도라는 게 이제 돈 못 갚겠다 배째라 선언인데, 우리는 배째라도 아니에요. 그냥 금 팔고 금목에서 금 팔고 뭐 다 갚았어요. 그것도 저기 일 년도 안 걸려서 짧게. 근데 이 부분은 정말 잘못한 처삼, 첫 조치죠. 협상 없이 그냥 끌려간, 멱살 잡혀서 끌려간 대선 후보 삼 인인가 뭐 다, 어? 저기 무조건 아이엠에프 지시 따르겠습니다. 충성맹세하고, 이거 뭐 우리가 원나라 때도 그러지, 고려시대 원나라한테도 이렇게 치욕적으로 당하진 않았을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인데, 하여튼 그랬습니다. 아, 분노가 터지죠. 그 다음에 구십구 년 사 장 칠의 경상적자. 우리가 적자가 당시에 많이 났어요. 요새 지금 뭐 십몇 개월 전 연속 적자 뭐 이런 말 나오는데, 강달러, 지금은 킹달러라는 소리가 있었죠. 예, 정치권은 대선이 먼저였다. 예, 지금은 우리는 총선이 먼저입니까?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한심한, 예, 그리고 이 강달러에 속절없이 당했죠. 예, 이천 몇백 원까지 갔었던 것 같은데, 이게 강달러가 되면 우리나라를 헐값에, 우리나라 기업들이 채권을 헐값에 인수하는 사람들이 돈을 원화로 바꿀 때 이천 원에 바꿔갖고 나중에 빠져갈 때는 천 몇백 원에 빠져나가면 거기서만 보는 환차익도 어마어마한 겁니다. 하여튼 개털렸죠. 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구제유금 신청, 밀타 급하면서 저항했으나 그 대가는 혹도. 이게 앞단에서 잘 못하면 뒷단에서 뭐 해봤자 답이 없는 거죠. 예, 뭐 이렇고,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 뭐 그래서 이제 뭐 토이코 외양간 고치는 식으로 뭐 이렇게 했다 했다 하는데, 이게 저 제대로 됐나 이런 거에 대해서 그 참 의구심을 갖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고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다 이제 금융개혁 들어가는데, 뭐 튼튼해진 걸 넘어서 이제 나라 돈으로 되살아나 갖고 이제 엄청난 고리대금업이라고까지는 말 못하지만 상당한 그 예대마진을 보고 있죠. 이게 바람직한 건지 모르겠습니다. 경, 은행 숫자도 확 통합, 통폐합해가지고 줄여놓고서, 야, 이게 나라 돈이 살아나서 이 저기 뭐냐 국민들한테 이자 장사를 그렇게 세게 해도 되는 건지 참 다, 화가 납니다. 하여튼 이 미국이란 나라는 자기네가 뭐 이천팔 년도 그 서브프라임 모기지론 사태 같은 것도 보면 자기네들이 서브프라임, 서브프라임 모기지론, 그러니까는 저신용자들 서브 아래 서브프라임, 그러니까 프라임이 없는 서브의 그 모기지론, 그 그러니까 주택담보대출을 상품을 만들어서 그 상품을 유럽계 금융기관에 팔아가지고 타격은 유럽이 있습니다. 뭐 아시아 금융위기 때는 예, 또 엄청나게 또 헐값에 주워 먹고, 근데 요번에도 이제 그 작년 이십이 년 구월 달까지 킹달러, 그러니까 금리 높이면서 달러 강세가 됐었죠. 근데 요번에 좀 상황이 다릅니다. 한번 볼까요? 어, 미 국채 중국 보유액 일조 달러 하회. 그러니까 이제 일본이나 미국이나 그 수, 미국에 수출해가지고 이제 달러 벌면 그 달러가 국내로, 자국 내로 돌아오면 인플레이션이 심해지니까 그거를 이제 미 국채를 사둡니다. 왜냐하면 금은 이자가 없는데 국채는 이자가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국가별 미 국채 보유 현황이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오월 달부터 이렇게 시간이 지난 건데 이제 계속 줄어간다 뭐 이런 얘기거든요. 근데 그래서 뭐 미 달러 매력 잃어, 중국 미 국채 보유 십이 년 만에 최저, 뭐 미국의 부채를 지탱하던 채권국 일본의 엔화 가치 폭락도 글로벌 금융시장의 뇌관으로. 그래 이제 그 작년에 뭐 되짚어 보시면 구월 달에 킹달러였습니다. 우리나라도 천사백 원대 환율이었고요. 다 뭐 아시는 내용인데, 그리고 일, 일본 같은 경우 엔화 가치가 폭락을 했죠. 그래서 어떻게 됐냐? 먼저 중국에서 이제 그 미 채권을, 미 국채를 던집니다. 그러니까 미국에 있는 자기가 갖고 있던 미 국채를 팔아가지고 그 달러를 국내로 갖고 와서 예, 자기네 환율 가치를 안정화시키는 거죠. 근데 이게 요새 뭐 지금 한미일 뭐 협력 뭐 이런 얘기, 동맹 이런 얘기 하는데 일본도 그 다음에 던져요. 왜냐면 얘네는 더 엔화 가치가 폭락이 심하니까. 그러면 이제 엔화 가치가 떨어지면, 아 이게 참 죄송합니다. 마이크를 떨어뜨렸네요. 그냥 계속 녹음하겠습니다. 그 흥분을 했나봐요. 그 일본도 이제 물가가 너무 급격하게 올라가니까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자기네들도 이제 달러 들여와서 일본 엔화 가치를 높여야 되는 거죠. 미 국채 팔아가지고. 그래서 보면 뭐 구백팔십칠억 달러, 일본은 육백팔십칠억 달러 이렇게 팔았다, 국채를. 우리도 뭐 조금 백팔십구억 달러 팔았다 이러는데 좀 더 과감하게 팔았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미 국채 값은 폭락을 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뭐 십칠 위밖에 안 되지만 예, 하여튼 과감하게 팔았으면 하는데 그랬답니다. 그래가지고 킹달러가 찌그러들었죠. 예. 예. 어, 원래는 이제 뭐 오늘의 주제는 이걸 하려고 그랬는데 이게 시간이 길어져 가지고 예, 그냥 짝, 짝, 앞에만 짝, 짝, 조금 건드리고 이제 뭐 해야 되는데, 일단 앞, 위에 내용은 뭐냐면 일단 뭐 우리나라 그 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상황이랑 지금 미국의 금융 상황, 이 간접금융에 대한 문제점을 이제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이제 최근에 사태가 일어난 직접금융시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주식을 하지 않으시는 분들이 다 최근에 뭐 아홉 시 뉴스에 계속 나왔을 테니까 다 아실 겁니다. 뭐 여덟 개 종목이 하락하고 다시 하락하고 씨에프디라는 금융상품이 있는데 이게 이만 오천 명 전문 투자가들이 할 수, 등, 별도로 등록해서 하는 그 서비스, 증권사 서비스죠. 곳곳 허점투성이 에스지발 주가 조작 키우는 삼 대 부실은 뭐 에스지 급락주 사일간 시총 사조, 이거 이게 기사가 오래돼서 뭐 칠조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많은데 하여튼 푹 떨어졌습니다. 완전히. 그래도 다시 약간 오르다가 다시 또, 또 빠지는.
예, 뭐 여덟 개 종목 중 하나인데 뭐 또 전체 이 폭락 때문에 증발한 게 백조라는 기사도 있고, 이거 보시면 그냥 거래량이 없어요. 여긴 좀 뒤에 이제 한번 반등하고 이제 거래량이 있는데 그냥 시장 열면서 하한가 하한가 이런 식으로 푹푹 떨어진 겁니다. 그래 이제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돈 앞에 무력화진 도덕성 주가 급등하자 회장만 돈방, 그러니까 이제 폭락하기 전에 뭐 알고 팔았냐. 그 다음에 뭐 라덕연이라는 이 주가를 상승시키는 조작했던 사람은 이제 올려놓고서 이제 값을 올려놓은 주가를 이제 팔아야지 돈이 되잖아요. 그걸 주식을 들고 있으면 돈이 안 되니까. 그래서 이제 경영 승계 임박한 회사들과 딜을 통해서 엑싯, 이제 탈출하는 구상을 했었다 뭐 이런데, 요 기사 내용 보면 이제 어제죠. 뭐 저기 뭐 증여세 날라고 주식을 팔았다고 거짓말을 한 것 같은데, 그 판돈 육백억을 뭐 사회에 환원하겠다. 이건 뭐 국가에다 헌납하는 것도 사회에 뭐 자기가 만든 재단에다 뭐 내놓는 걸 사회 환원이라고 그러는 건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뭐 왈가왈부합니다. 그러면 이제 지금 뭐 이복현 전 금융감독원장 이 관련 검색을 해보면 뭐 수사하겠다, 뭐 흘려듣지 않겠다, 의심을 흘려듣지 않겠다, 지위고하를 뭐 무관하게 엄정하게 대처하겠다. 하, 저는 이게 참 한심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이분이 뭐 검사 출신인데 검찰에서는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금융감독기관의 수장이면 금융 안정화부터 얘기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 어찌됐든 자기가 관리감독 책임이 있는 사람이면 사태 사고가 났으면 자기가 먼저 사과를 해야죠. 이게 그 수사를 하겠다, 뭐 아직도 금융감독원장이 아닌 검사입니까? 저는 이거 상당히, 그리고 그보다 뭐 이래 뭐 조사도 뭐 당연히 하긴 해야 되지만 일단 안정화 대책을 해야 되는데, 주가가 폭락하고 주, 전체 뭐 시총이 백조가 날아갈 동안, 백조면요 오천만 국민을 나누면요 일 인당 이백만 원씩 손해를 본 거나 마찬가지 큰 돈입니다. 예, 근데 이게 조사를 하겠다 하면서 아무것도 뭐 사과도 안 하고 그냥 시간만 며칠을 그냥 예, 쏘, 흘려보냈습니다. 그, 뭐, 요, 요 기사 타이틀에 저는 뭐 마음에 드는 건 요거 하나밖에 없더라고요. 다 뭐 금융당국 책임론. 금융당국이라는 게 아까 씨에프디라는 뭐 금융 전문가만이 할 수 있는 상품 이만 오천 명이 들었다는 그런 것들 다 금융당국 허락받고 하는 거예요. 예? 뭐 공매도 규제나 이런 관리감독 모니터링하고 뭐 금융으로 주가 조작을 하는지 누가 주가 급락의 원인을 일으켰는지 이런 것들 관리감독하는 데가 금융당국입니다. 근데 기사 중에는 이렇게 폭락 사태에 뭐 늦장 대응을 했니 이런 거에 책임에 대해서 금융당국에 묻는 기사는 별로 없더라고요.
예, 이거 사월 삼십일 뭐 며칠 전 기사인데요. 에스브이비, 예, 실리콘, 실리콘밸리 뱅크 감독의 부, 부시, 감독이 부실했다. 은행이 부실했다가 아니라 관리 감독이 부실했다. 감독이 부실했다. 연준 파산 책임 인정. 책임이 연준에 있다. 실리콘밸리 파산의 책임이 연준에 있다라고 인정을 한 겁니다. 저는 뭐 사람 사는데 사람 인간이 완벽하지가 않기 때문에 사건 사고가 날 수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 대해서 책임지는 자세가 저는 일 번이라고 생각해요. 이 문제가 발생하면 누구 책임이냐? 돈, 주식에서 돈 벌고 싶은 사람은 주식을 값을 올리려고 할 거고, 어? 주가 폭락시키면 어, 저기 뭐냐, 상속 증여세가 적게 내는 사람은 주가가 하락했으면 싶을 거고, 뭐 이런 거 욕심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 중간에서 관리 감독해야 될 기구는 금융 책임기관이다. 관리 감독 책임기관이다. 문제가 생기면 책임은 우리나라는 누가 책임입니까? 예, 사과했습니까? 제가 뭐 저기 솔직히 이제 그 이제 유튜브 보다가 공매도 얘기 나오고 해서 그 세세한 부분까지 얘기를 하려고 했지만, 우리가 아이엠에프 통해서 다수의 국민들이 재산을 잃고 회사를 잃고 뭐 직장을 잃고 많은 일이 있었지 않습니까? 책임이 일단은 누구였냐 이겁니다. 그 종합금융사 허가 막 퍼주고, 음, 돈, 당, 금융, 그 단기를 빌려와서 장기를 빌, 어, 어, 저기 뭐냐, 기업에 빌려줄 때, 어, 관리 감독 했냐 이 말입니다. 네, 일단은 뭐 이 정도까지 하겠습니다. 이십칠 분인데 양이 길 것 같은데 하여튼 예, 추가적인 내용 다, 어, 그 직접 금융의 문제점, 한국 자본주의의 민낯, 예, 시간이 또 많이 제법 걸릴 것 같은데 하여튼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